네, 사백십구 번입니다. 자, 문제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같은 종류의 사과 주스 세 개. 자, 그리고 서로 다른 빵 세 개를 자, 몇 명한테? 다섯 명에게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자, 그 다섯 명을 일, 이, 삼, 사, 오라고 해볼까? 자, 이 다섯 명은 일, 이, 삼, 사, 오라고 합시다. 자, 그리고 같은 종류의 사과 세 개라고 했잖아. 그러면 그거를 우리 에이, 에이, 에이라고 할게. 자, 그리고 서로 다른 빵 세 개 이랬잖아. 그거를 B, C, D라고 한번 해보자. 알겠지? 자, 그래서 이 다섯 명의 사람에게 자, 어떻게 하겠다? 나누어 주겠다. 얘네들을 나누어 줄 건데 어떻게 나누어 주려고 하는가 보자, 얘들아. 자, 사과 주스는 얘를 얘기하는 거야. 한 사람이 한 개 이하로 받도록 남김없이 나누어 주고, 그러니까 이 사과 세 개는 무조건 나눠줘야 된다, 이 소리거든. 그럼 이 다섯 명 중에서 누가 사과 주스를 받을지 선택해주면 되는 거야, 아이가 얘들아. 자, 예를 들어 볼게. 자, 학생 일, 이, 자, 이렇게 다섯 명이 있어. 자, 다시 한번 읽어봐봐. 자, 여기 사과 주스는 한 사람이 한 개 이하로 받도록 남김없이 나누어 주고 이랬다고. 얘네들한테 나누. 그럼 세 명을 먼저 선택해야 되지 않겠나? 사과 주스 세 명을 받을 사람. 자, 그래서 그게 뭡니까? 오 씨 삼이죠. 오 씨 삼. 오 씨 삼. P가 아니다, 그지? 왜냐하면 똑같은 사과 주스니까 내가 이렇게 세 개를 선택했다. A, A, A. 똑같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세 개를 선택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오 씨 삼은 총 몇 가지고 오 씨니까 이분의 오, 열 가지 나이가, 그죠? 그 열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생각하면 돼. 왜? 어차피 우리 곱하기 할 거니까. 그래서 자, 요 세 녀석이 만약에 사과, 사과, 사과 주스를 받았다고 칠게. 그럼 빵은 누구한테 줄 거냐면 사과 주스를 받지 않은 사람에게만 한 개씩 나눠 주겠다. 여기도 한번 줄 꺼볼까? 자, 빵은 누구한테 주겠다? 사과 주스를 받지 않은 사람에게 나눠준다는 거다. 사과 주스를 받지 않은 사람. 그럼 얘네들한테 이 빵 B, C, D를 나눠준다는 소리다, 아이가. 그럼 어떤 빵을 나눠줄 건지 선택해서 배열해주면 되지 않겠나? 그래서 이거는 얼마가 되겠어? 삼 피 이가 되겠죠. 삼 피 이. 다시 말하면 내가 이렇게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했어. 자, 비씨를 택했어. 자, B, C, C, B 서로 다른 경우다. 이거는 순서를 생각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끝났죠. 계산하면 이거 아까 열 가지라고 했죠. 이게 삼 곱하기 이니까 얘 정답은 육십 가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